내 가수 영웅이 이쁘도 너무 이뻐. 영웅 이뻐. 여러분, 영웅님의 엠넷 카운트다운 방송 출격이 확정되었어요. 정말 너무너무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는데요. 18일 방송 예정인 M 카운트다운 라인업에 포함이 되었답니다. <laughs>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엠넷에서 이렇게 듣게 되다니 너무너무 기쁘고 설레임이 넘치는 상황인데요. 당당하게 음악방송에서 우리 영웅님을 보면서 정말 화려한 조명과 영웅님의 꽃미모 그리고 아름다운 보이스 빠져들 것만 같아요. M카운트다운 외에도 뮤직뱅크와 쇼 음악중심에도 출연을 조율하고 있다고 하니까 정말 음방에 목말랐던 우리 영웅시대로서는 너무나 설레이고 기다려지는 기다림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사실 영웅님의 음악방송 출연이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또 TV조선과의 갈등이랑 유에라의 갈등 이런 게 새롭게 생겨나는 건 아닌지 또 걱정되기도 하고 우리 바쁜 영웅님의 몸이 10개도 모자르기 때문에 우리 영웅님이 컨디션이 또 너무 힘들지는 않을까, 피곤할 텐데 이렇게 걱정스럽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노심초사했는데요. 다행인지 불행인지 <laughs> 코로나로 인해서 미스터트롯 공연 일정이 delay 되면서 또 음방 스케줄을 조정할 수 있었다고 해요. 정말 아쉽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좋기도 하고 <laughs> 이게 무슨 기분인지 모르겠네요. 별나사 설운도님의 작사 작곡과 영웅님의 부드럽고 감미로운 보이스가 너무 잘 어울리기에 또 반할 수밖에 없는 곡이었는데요. 특히 월간 윤종신에서 활약 중인 스튜어트 호크 분의 마스터링을 통해서 정말 완성도가 높은 곡을 선보인 것 같아요. 사실 우리 영웅님 별나사 들으면서 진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기분이 너무 좋고 또 사랑받는 기분이 들고 진짜 사랑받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목소리만으로도 감정을 담아낼 수 있다는 게 우리 영웅님의 목소리 너무 신기하고 또 들을 때마다 행복합니다. 오늘은 많이들 알고 계실 영웅님의 미담을 가지고 왔어요. 얼마 전에 올라온 영웅님의 지인분 글인데요. 영웅님과 군생활을 함께한 분인데 인스타에 영웅님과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리셨더라고요. 원문을 읽어드리자면요. 현재 대한민국 음원 차트 올킬 중인 어마어마한 녀석이 저번에 우리 집에서는 그저 아들 친구로서 찾아와서 엄마한테 둘째 아들 노릇하고 다음에는 꼭 김치찌개 해달라고 맛있게 먹고 가겠다고 둘째 아들 빈자리를 채워주고 가는 고마운 녀석. 3월은 내 생일도 있고 땡땡이 생일도 있고 영웅이 1등한 날도 있고 신곡도 나오고 웃을 날이 많은데 그 녀석이 떠난 날도 있어 웃고 울게 되는 의미 있는 한 달.
그 녀석의 선물인가 1년 동안 좋은 인연만 자꾸자꾸 생기는 것 같네. 앞으로도 지치지 말고 멈추지 말고 지금처럼 보란듯이 다들 건강하자. 그리고 지칠 때가 되면 3월쯤 되돌아보자 동생들아 하고 글을 올리셨더라고요. 사실 이렇게 영웅님이 바쁜 와중에도 선임을 찾아보고 또 친구를 찾아보고 아들을 잃은 어머니의 마음을 마치 친아들처럼 위로해 주었다는 이런 글을 보면서 정말 우리 영웅님이 대단하다는 생각도 들었고요. 사실 저 같으면 그저 스쳐 지나가는 인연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텐데 또 내 생활이 바쁘게 되면 마음이 있다고 해도 이렇게 표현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저 역시도 힘들고 몸이 지치면 쉬고 싶고 자고 싶고 눕고 싶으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자신의 마음을 담아서 또 그것을 행동으로 표현하는 영웅님을 보면서 정말 내가 사랑하는 내 가수답다. 너무 멋지다. 이런 생각에 또 한 번 더 반했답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의 마음이 되어보았는데요. 자식을 먼저 보낸다는 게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겠어요. 저 생각만 해도 진짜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은데, 하지만 아들을 잃은 그 상심한 마음, 공허한 마음에 우리 영웅님의 위로가 그 따스함이 전달되니까 정말 하늘에서 아드님도 너무 고마워하고 감사할 거라 생각을 했어요. 저는 정말 그렇더라고요. 든자리는 몰라도 난자리는 어쩔 수 없이 느껴지게 되잖아요. 이렇게 영웅님을 통해서 그 빈자리가 스며들듯이 채워지고 있으니까 또 김치찌개를 끓여달라는 이 말이 너무 이쁘다는 생각을 했답니다. 어느새 1년이라는 시간이 흘러서 영웅이라는 별이 우리에게 온 지도 한 해가 지나갔는데요. 이렇게 영웅님을 바라보면서 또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영웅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주위를 사랑하고 챙기면서 건강과 행복을 바라다 보니까 삶이 더 건강해지고 꽉꽉 채워지는 기분이 들고는 합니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들으면서도 너무 행복하고 또 정말 따스한 별빛이 내 삶을 인도해주는 것 같다는 기분을 들었는데요. 사실 이번에 인기가요와 뉴에라 사태도 그렇고 미스트롯도 그렇고 조금 저는 지친다라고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 지치지 않기로 했답니다. <laughs> 그렇지만 이렇게 결정한 이유는 사랑스러운 그리고 멋진 내 가수의 마음을 보면서 나도 중요한 것을 먼저 생각하고 먼저 보자. 우선적으로 생각하자. 이렇게 깨닫게 되었는데요. 정말 이렇게 영웅님만을 먼저 생각하면서 또 이 마음을 지켜가보도록 우리 노력해 보아요. 노래만이 아닌 마음만저 지닌 영웅님. 사실 이 글 쓰신 분이 지난번 축구 인터뷰 때도 그렇고 작년 0시에도 글을 올려주셨던 분이기 때문에 또 그 마음이 크게 느껴지는 것 같죠.
영웅님은 세상을 먼저 떠난 친구를 대신해서 친구 어머니의 생신도 잘 챙겨주시고 또 친구가 떠난 때에 추모하는 마음을 담아서 축구 유니폼을 SNS에 올리면서 이렇게 마음을 전하고 있더라고요. 영웅님이 인터뷰 요청이 왔을 때 울컥했다. 군대에서 축구 덕분에 친해진 친구가 있었다. 이 친구가 4개월 전 세상을 먼저 떠났다. 한동안 마음이 굉장히 아팠는데 친구가 즐겨보던 잡지라 이 인터뷰는 무조건 해서 그 친구에게 보여줘야겠다 생각했다. 이렇게 인터뷰를 했기 때문에 영웅님의 그 신경 쓰는 마음 지금도 느낄 수 있어요. 사실 저희 남편이 영웅님 보고 진짜 대단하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살면서 이렇게 친구를 잃는 일이 간혹 생길 수도 있고 또 영웅님 나이에는 흔한 일은 아니지만 이렇게까지 반응을 하고 위로하면서 또 꾸준하게 관계를 돌아보는 게 정말 힘든 일이잖아요. 근데 특히나 군대 친구랑 또 오랫동안 연락하기가 쉬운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평상시에 영웅님이 주변과 관계를 잘 맺어왔기 때문에 또 그 관계가 돈독하게 이렇게 마음을 쓰고 또 표현할 수 있는 것 같다면서 영웅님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저도 정말 뿌듯하고 으쓱하더라고요. 말로만 전하는 사랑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랑, 이 대단한 사랑을 영웅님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아이를 낳고 느꼈던 게 정말 사랑에는 책임감이 따른다는 거였는데요. 남편을 만나고 사랑할 때는 느끼지 못했던 책임감, 아이를 낳고는 생기더라고요. 그저 불타오르는 사랑이 아니라 이렇게 정말 온전하게 한 존재를 사랑할 수 있다는 게 기적 같은 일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영웅님을 향한 마음도 저는 이렇게 되기를 바라봅니다. 그저 활활 타오르다가 재가 되어 사라지는 그런 쉬운 사랑이 아니라 주변의 공격에도 차갑게 식어버리는 그런 사랑이 아니라 정말 따뜻하고 오래오래 곁을 지켜주고 위로해주는 그런 사랑이 되기를 바라봐요. 파도 파도 끝없는 미담만 나오는 내 가수 영웅. 영웅님을 좋아하게 되어서 이런 사랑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또 끝까지 지켜보면서 응원하고 싶고 위로해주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오랜 시간 곁을 지켜준 사람에 대한 고마움이 가득 들어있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정말 팬들을 향한 고백인 만큼 또 더 오랜 시간 그 곁을 지켜주고 위로해주고 함께하고 싶다 생각이 듭니다. 내일 음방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영웅님의 이런 섬세함, 또 커다랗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 이것을 표현하는 행동 하나하나 정말 사랑스럽고 본받을 만한 것 같다고 생각해요. 우리 이런 가수를 좋아하고 있어서 영웅님이라서 정말 자랑스럽고 행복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정말 영웅님으로 가득 찬 하루하루를 보내길 바라면서 영웅님의 따뜻하고 즐거운 소식 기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오늘도 영웅, 내일도 영웅, 오늘의 영웅, 내일의 영웅, 내 가수 영웅, 이뻐도 너무 이뻐, 영웅 이뻐.